채소들을 가지고 버무려야 되는데 양념이랑 다 버무려 놓으면은 문제가 생겨.
예. 예.
왜냐면은 양념이 닿는 순간 계속 물이 생기거든.
예. 아, 맞아요.
어.
예.
그래서 뭘 하냐면은 간을 하지 않고 채소들만 섞어놔요.
예, 예. 예.
세비체의 기본이 되는 거 양파, 토마토, 고수까지가 기본이야.
더, 예.
실질적으로는 요 세 개의 채소만 있어도 얘랑 버무려서 간만 맞춰주면은 진짜 맛있는 세비체는 끝이야.
예.
그 다음부터 넣어주는 거는 다 엑스트라야.
아, 아,
우리는 뭘 넣어줄 거다? 여기에 복숭아.
음, 복숭아. 예.
그리고 매운맛을 나중에 사장님의 인생의 편의성을 위해서 나는 crushed red pepper로 맛을 내줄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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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얘네들만 들어가서 섞어요. 지금 아무런 간을 안 해놓은 상태야.
예.
여기에다가 넣으면은 그래도 괜찮을 만한 거 루꼴라도 이렇게 해서, 원래는 여기에다가 이제 토마토 소스를 바르고 치즈를 올리잖아요.
예. 네. 네.
그러지 말고 사워 크림을
아, 샤워크림을.
응. 거기에 할라피뇨 조금만 어, 이렇게 해서 건져서 올리브유 조금 넉넉하게 버무린 거 절대 버리지 말고 가운데에 놔드려.
할라피뇨. 음, 가운데.
돌돌돌돌 마른 다음에 여기다 콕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손으로 먹는 게 저도 편해서, 예.
짠. 아. 음.
음. 아, 이거 신, 신기한데?
음.